예, 파스칼의 육각형 정리. 우리가 보통 육각형 하면 뭡니까? 여섯 개의 변으로 이루어진 게 육각형이죠. 여기는 이런 건 보통 오목 육각형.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건 볼록 육각형이 되겠죠. 이미 익숙해진 육각형은. 그래서 원에 내접하는 육각형은 꼭점 여섯 개가 전부 다 한 원 위에 있으면 됩니다. 물론 이런 건 오목 육각형으로 원에 내접하는. 그래서 육각형이니까 여섯 변이니까 세 쌍의 대변이 있겠죠. 그 세 쌍의 대변이 만난다든가 또는 그 연장선에서 만나겠죠. 그래서 볼록 육각형인 경우는 대응변이 A, B, D, E, B, C, E, F, C, D, F, A가 대응변이겠죠. 이런 경우는 대응변의 교점은 원의 연장선, 즉 원 밖에 점이 있겠죠. 그래서 그 대응변의 세 교점들이 연장선 위에 있건 내부에 있건 바로 항상 이렇게 X, Y, Z가 일직선이다 라는 게 파스칼의 육각형 정리입니다. 이런 그 볼록 육각형인 경우는 메넬라우스를 세 번 쓰고 방벽을 세 번 쓰면 우리가 그 세 점이 일직선에 있다는 걸 증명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기회에 그건 증명하도록 하고, 여기서 오목 육각형인 경우를 소개하는 것은 바로 각체바를 이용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각체바 정리를 다시 확인하고 이거 파스칼 육각형 정리도 증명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먼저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알파를 여기를 요 각을 알파, 베타, 감마, X, Y, Z. 그 다음에 X, Z를 연장해서 원과 만나는 점이 P, Q. 우리는 Y가 바로 이 직선 위에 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면 되죠. 그래서 삼각형, 노란 삼각형 에이엑스디에서 체바 정리를 적용하면 여기 한 점에서 만나니까 sin x분의 sin 알파 곱하기 sin y분의 sin 베타 곱하기 sin z분의 sin 감마 곱이 일이라는 건 이제 잘 알고 있죠. 그럼 여기는 맞꼭지각으로 아직 여기까지 직선이 되는 건 모르니까 쭉 연장해서 맞꼭지각으로 베타 y라고 하고, 또 원주각으로 요 각들, 즉 알파는 비에이에프니까 비이에프가 알파가 되겠고, x는 에프에이디가 X 원주각으로 했으니까 여기가 원주각으로 X가 같겠죠. 여기가 Z니까 여기 원주각이 Z, 감마는 여기가 감마가 되고, 이건 맞꼭지가 두 개가 같죠. 그래서 아, 이 분홍 삼각형, 삼각형 X, 이엑스비에서 이엑스비에서 우리는 요 값이 일이라는 것은 바로 오른쪽 노란 삼각형의 각 체바의 등식에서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sin x분의 sin 알파, 여기는 sin z분의 sin 감마, sin 베타분의 sin, 아, sin y분의 sin 베타. 요걸 순서를 적당히 바꿔놓은 것이니까 요 값은 일이죠. 따라서 아, 삼각형 이엑스비에서 보니까 각체바 정리의 역에 의해서 역에 의해서 y가 바로 엑스제트를 지나는 직선 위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따라서 각체바 역정리에서 세 점, 그 세 쌍의 대변인데 세 쌍의 대변 x, y, z는 일직선 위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